그녀고 베트남은 루가 썰어서, 베트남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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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 베트남은 베 사실. Pero mas importante nati mahal ka Dios. Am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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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이 수많은 사람들의 질문이 있습니다. Sa so, salimutan marami tao tinanong yung ito isang question. 어디로 와서 무엇을 알아, 어디로 가는 것일까? Sa mga tao 수많은 사람들이 이 질문에 하여 철학적인 대답을 찾았습니다. 오신 아나삼파마낭 결국 그들의... 해답사망가사곤일라 미디발 롯다니다 그러나 성경은 정확하게 우리가 어디서 왔는지를 가르켜주고 있습니다. 또한 무엇을 하며 살아야 되는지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예사비블리가 시나미냐 사인도 임바하야 모사인 요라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가신 부활을 믿는다면 꼭 마닐리와 나가의 예수 그리스도시아의 몰린 나부하이 우리 모두를 천국으로 하나님 곁으로 갈수 있다고 가르쳐 주십니다. 내가 만난 그 길, 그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려 고 합니다. 먼저 우리가 어디서 왔는가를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성경은 말씀하기를. 먼저 우리가 어디서 왔는가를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성경은 말씀하기를. The truth. And the l a t 이 a n a t h h a n a And the life. a t a h a i 고 주시 분이 예수님이것을 가르쳐 줍니다. 세상 에수많은 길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여 어느 길은 생명의 길이지만 그러나 어느 길은 사망의 길인 것입다니이 한다. 성령이 우리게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수많은 사람들이 다른 길을 찾지 못하고. 오늘도 사망의 길을 헤매고 있는 사람들이 t a n a m a t u i 하나님의 a h 을 n d u Hemigulus, Samata, Hanga, a n 내 시나빈이 에수그리어아 아권 도나이나 이동다 내가 그 길이다 아권 도나이나 이 동당한 그리고 입니다. 데이나도하 오직 하나님께로 가는 유일한 길이 예수 그리스도사람. 원래 이방 예수 그리스도 나바그 길로 생명에 이르는 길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데사 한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그 길을 찾을 수 있습니까? 우리의 선조들이 찾기를 원했던 그 길이. 사 아킨 민노사하실라 하나핀야사이 동다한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내바이서로도 내가 만일 내이으로 예수를 주라시하라꿈 입방 하사 리비 라비 사방이논 아이 니킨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 것을 믿으라. 이니원다 예수 그리스도이이 베르시아이 나이그러면 구원을 얻게 되시니고라다 우리가 믿어야 할 것은 예수가 그리스도 심을 믿고 나니니 죽음 가운데서 부활하신 것을 믿어야 합니다. 나만이 원한다 우리 사이 나무 하이이라만이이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천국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아아다 이사 하리아나 디오스 도대체 예수가 우리의 주인이 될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하노 시아이 사킹 스 성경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데시 나미가똥바이 예수가 우리의 구세주가 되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데시 나미냐사이이사이그 사실을 믿기만 하면 꼭니니라 예수 아이 사니온 하나님의 약속은 구원입니다. 에데 아킹 마니노 니이가이사이가아이

36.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고 하셨습니다. 고린도후서 I mean, 아, 아, 5장 4절도 여전히 예수와 그리스도의 심을 가르켜 주고 있습니다. 더 정확하게 마태복음 16장 16절에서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마태오 시스티 내시스티. 베드로가 대답파였습니다스로주님 그리스도시요. 나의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주스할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성경은 여러에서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베시라냐아 예수 그리스도아이 아 그리스도. 그렇다면 더 정확하게 그 예수가 왜 나의 주인이심을. 성경을 통해서 알겠습니다 먼저 요한공 1장 말씀을 살펴보신다면 예수님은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 창조자고 얘기합니다 그 멋있는 아비오나 봉통이나 오늘 이 마을까지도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자이십니다. 이기 우리 이나사바사이브리서의장장 이절 말씀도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졌다 그랬습니다. 헤브리스사1한가운 Dito ni nosul so, lahan ng bahay ito ay gani siya ginagawa ng Diyos. ang ng mga kahit na Kristo kahit na mga kahit na 성경 볼로세서 1장 16절 말씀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만물을 지으신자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 그가 홀딩하고 계시다고 말씀하십니다. 다만 씨아이 기나가 완전해. 대 씨아이 하원당 사이동 사사니보다. 성경이 말씀하시기를 모든 세계를 만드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임을 증거합니다. 노사산난수 그리스 시아이기나 리그 예수님이 지금도 모든 만물을 붙들고 계십니다. 한강아야 헬스 그리스 시야하사이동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붙들고 계실 뿐만이 아니라 이사기 헬스 그리스 시아하왕하 지금 모든 만물을 지금도 붙들고 계십니다. 강아야 헬스 그리스 시아 하왕나사 웅리보다 그가 만드셨고. And the s h a e a n a 다의모래와 같은 많은 것들도 다 그가 만드셨고. And the s a d a 이아 i s a 이수 인물들도 다 그가 지으셨으며. And t 가다서다다 사마가 다나가 저와 여러분들을 만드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증거 시아기나 와서 아에 만드신 분이기에 그분이 나의 주인이시다. 시아 기나와 시아미사야시아사를 지으신 분이시기에 그가 바로 나의 주인이시다. 시아미사야사 <laughs> 어떻게 나를 만드셨을까요? 나한국이나가 와야 사이 지금까지는 내가. 모나님이 나를 나으셨다고 알고 있었는데. 이저 이상한 목사가 와서 이야기를 나를 지으신 분이 예수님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어떻게 예수가 나의 주인이 되실 수 있어. 아 성경은 o 우리에게 선명하게 말해 주고 있습니다. n o w you know, you know, you know, you know, you k n o 1 3 o u know, you know, you know, you know, you know, y o k n o you know, you know, you know, you know, you k n e a you k you know, you know, you k n o you know, you o w you know, o u k n o y o o w you k w o u k in my mother's womb 어머니무태에서 나를 지으셨다고 성경이 말씀하시기를 나를 지으신 것이 어머니 모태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셨답니다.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남자와 여자를 만나게 하시고 그들을 통여 하나님은 살을 을 우리에게 주셨고 이 s o o binigyan a sa mga buto at sa mga u g a k a d u g n i t o s a e n binigyan y a ito bala kani 그 uh, o a r e s a n g b n g a n d d e iladanya h u i n a s a k i u l i b o m i n h e n g i l i g a i b u l u sa k i lahan a sa dito uga sa m a k a y t o parang d u g t n a n g sa ito isang uh, sa dito

피디아고, 백카요디노아키에스구리시아미카 만드신 분이기에 나의 주님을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아데 이파 하양 나사아 다비 스리이스아 나를 만든 자가 부, 부처가 아닙니다. 사아사니미카이아다 나를 만든 자가 소크라테스가 아닙니다. 디데 소크라테스.

그들은 나의 선생님 될수 있어도. 베네시라이 마리가 인 티처를? 절대로 나의 구세주가 될수 있어요. 나는 왜내라이가 오직 나를 만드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시기에. 나의 헬수 그리스도 시라가 예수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심을 믿습니다. 야시아딸가인딸가다 <놀람> 나의 구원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아야 남한헬라마가 예수님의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격으로. 아야 나빠오항 Bibi para si Yesus ay sa aking Panginoon. Kung ganito ipahayang mo, ikaw ay magiging anak ng Diyos. Kaya sa lahat tayo ay maksisi tayo sa inyo pananampalataya. Yesus ay sa inyo talapang You are the Christ, the Son of the Living God. Sa ito kayo buwang Kristo, anak ng Diyos na Buhay. Juno, ang King ay Panginoon, Siya ay Buhay na Walang Anang Diyos na Buhay. Amen! Amen! Hallelujah! Hallelujah! Kung ipahayang mo sa inyong labi, Panginoon ay sa inyong Panginoon, 예수를 나의 주인이라고 시행만하면만 이빠 하영 예수 사이 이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죽은 자 앞에서 부활하신다는 심을 믿으면. 마 예수 그리스도이샤이리 하 명의 성령은 약속하시기를 구원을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i o s i t o una bundang, pinclia. Minnie dai ko sayo, akalitasan. 여 rolinge kay t 가 n i s a 자녀가 되는 아사고 많이 와라 예수 그리스도 아이 좋은 기회를 놓칠 수가 없습니다 아가용 로스트 찬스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올리 사인요 나를 지으신자가 예수 그리스도요 카스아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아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기만을 신에게 말한다 아야 이바하나님이 그를 죽은장 가운데서 살리신 부활을 믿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약속을 하셨습니다. 근데 아킨이 수그리소 아킨께서 킨상 여러분들 기다리지 마십시오. 오늘 바하야고의 중신 교회입니다. 이때 사뇨 부활 다시는 여러분을 만날 수가 없다 하여도 동이가미카기리 여러분들은 아 저 소레 안에 있어도 오늘 예수님의 놓치다면 여러분들겐 결정적인 기회를 놓치고 갑니다. 데르콤 난 로스트 칸예나티게스고이뇽부니다 우리에 통화스 기회가 오늘 어을 수도 있습니다. 왔나가용, chance. 오늘 밤그 예수님의 구주이심을 Kaya itong gabi, napa, ipahaya ko sa inyong labi, pa Yesu Gristo sa inyong Panginoon. Napa, ipahaya mo sa inyong Yesu Gristo siya ay isrobi sa inyong. Jesus is my Savior! Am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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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수 리스도가มา 사객 타카 오늘 우리 의 신앙고백이 나와 여러분들이 질죄하기를 원합니다. 예. 나빠. 나이와이 마카카이사카이 헬수 그리스도 이산 컴페스 날사이동메세 예. 여러분 조용히 노래 감아 보십시오. 예. 아연원가피바티에다티네스 그리스도. 그리고 조용히 다이니까요내디이 예. 넘어마다 조용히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이 들려지기를 예. 원하매 다입니까요? 예. 힘나나스리스사랑하는 <목소리가> 필리피노 사랑한 필리피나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공의 신함이 내스수리 스며 마야 파미테스 오늘 주님을 요 사랑하가다티 <목소리가> 주님의 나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는 밤 되기를 원합니다. 오아이 고스토 나미 s 것은가정이 아니라 사실입니다 이라드기 누구든지 시이라고 믿기만 하면 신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 이스냐카타난어 이것은 선택의 여지 없이 우리가 받아야 할 축복입니다 더 이상 주저하지 마십시오 오늘 이 v 수 lost 자 t o 시 c h 믿는다면, What are you? What a 이 e you? What a r 시고 o u 서 일어나십시오. y 말 u What are 이 o u w h a 오 are you? What a r 이 you? What a r 나 you? What are you? What are you? What 하 r e you? What are you? w h a

죽어도 천국 갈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이온 마릴리 왈라 가여 헬스 그리소 이벤 마만마 다이 카미 아이온 노 프라브레마 다이소 베롱 카미 칼리타산 가여 뿌였네 바까 뿐타 살라이 감사합니다 오 방인오혼 살라마뿐 오케이 프레일 가이온 스노노드 칼리사 아킹 방인오혼 sumunod kayo sa akin. Panginoon, marami marami salamat po. Marami marami po. Sa inyong pag-ibig. Sa inyong pag Jesus, Jesus. ako'y may kasalanan. Binubuksan ko sa aking puso. Pumasok kayo sa aking puso. Bilang sa aking Panginoon. At aking takapagalitas. Jesus, patawarin mo po sa ating mga kasalanan. Jesus, panubay mo po sa ating buhay. Salamat po sa inyong biyaya, sa inyong kaligtasan. Sa pangalan ni Jesus. Amen. Amen. Kalapatan kayo sa Diyos. Hallelujah. 이사오스구스토이 여러분 위해서 한국에서 목사님들이 오셨습니다. And then some Korean pastors. 도 오늘 처음 예수님을 믿기로 결심하신분서 들어오셨죠? 오 First time o r first time 서그분을위해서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And t h 서 s t m f i r

komunis kriparolisa. O Panginoon, pakalay mo po sa mga kapatido, Lord. Kailangan na sa blessings sa financially, physically. O Panginoon, pakalay mo po bawang isa, Lord. Isang bata, isang bataw sa mga Lord. O Holy Spirit, Lord. Holy Spirit, Lord. Holy Spirit, Lord. Kurungan mo po sa Panginoon. In the name of Jesus, Lord, Holy Spirit, Lord, Lord.